네, 두 주간의 농구 이슈를 알아보는 비티에스에서 이번에는 케이비엘 가비지 타임에 발생한 불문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화제가 됐던 경기는 디비와 에스케이의 경기였는데요.
예, 그쵸. 예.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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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하고 들어와야지.
<laughs> 네네. 아, 그럼. <laughs> 아니, 웃으시라고. 웃으시라고.
아, 적,
아니, 거의 뭐,
웃으시라고.
적중했네 아주.
웃으시라고 제가.
어, 저 깜빡이도 않고 그냥.
이게 사실 십오 일에 디비와 에스케이의 경기였는데 두경민 선수가 이제 전역한 이후, 이후에 상당히 디비가 상승 가도를 달리는 와중에 또 에스케이도 경기력이 좋은 와중에 이 두 팀이 좀 붙었습니다. 그런데 경기는 사실 박빙일 줄 알았지만 좀 디비가 거의 사 쿼터에 이미 승기를 잡은 상황이었고 이 상황에서 두경민 선수가 삼 점 슛을 던지고 세리머니까지 했는데 이 과정에서 에스케이 선수들이 조금, 어, 약간 황당해하는 그런 모습들이 전파를 탔는데요. 뭐 이 부분이 나오면서 좀 가비지 타임 불문율에 대한 논란이 좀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예. 그쵸. 예, 기사도 많이 나왔었고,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분들이 그 전후 상황을 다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기사도 워낙 많이 나왔고, 영상도 조회수가 되게 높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사실 그날 경기가 좀 one side였어요. 점수가 아주 크진 않았지만은 계속 디비가 리드하면서 가는 경기였고, 결국에는 무난하게 에스케이를 잡아버렸는데, 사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막판에 이상범 감독이 어, 마지막 공격에서 빨리 공격하라고 지시를 했고, 두경민이 삼 점수를 넣었고, 세레모니를 했고, 이제 그걸 보던 에스케이 선수들이 항의를 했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어, 그 전에 강병현 선수랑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었던 최준용이 또 항의를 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혀가지고 더 되게 이제, 어, 일부 팬들의 반발을 사기도 했었는데, 어, 저는 이건 뭐 가비지 타임 불문율과 무관하게 그냥 당연히 시도했어야 되는 공격이고, 네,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말씀하셨지만은 이 공방률 관계에서, 그러니까 공방률 문제가 얽혀 있었고, 어, 사실 이거와 관련해서 그 전에 에스케이와 케이씨씨 경기에서 문경은 감독이 또 직접 언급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 올 시즌에 사실은 각 팀들의 승차가 되게 적어요. 예, 그리고 상대전도 치열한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런 상황에서 막판에 뭐 이제 동률이 되거나 뭐 이제 거의 승차가 없는 상황에서 따질 수 있는 게 공방률이고, 득실 공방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디비가 마지막에 좀 빠릿하게 계속 공격을 했던 거기 때문에 저는 뭐 논란이 될 건 없다고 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이동환 팀장님의 말씀에 좀 덧붙이자면 사실 이 전후 관계가 어, 이상범 감독님의 인터뷰를 통해서 좀 전후 관계가 확실해졌는데 사실 이날 이기면서 디비가 에스케이한테 상대 전적에서는 삼 승 일 패로 앞섭니다.
음.
근데 문제는 이제 남은 라운드에 두 경기가 남았는데 이게 다 잠실 학생체육관 에스케이의 홈에서 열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만약 에스케이의 홈에서 그 두 경기를 다 지게 되면 양 팀의 상대 전적이 삼 승 삼 패로 동률을 이루게 되고 그때가 되면 이제 공방률을 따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상범 감독이 직접 두경민 선수한테 공격을 빠르게 하라고 지시를 했고 두경민 선수가 삼 점 슛을 넣었는데 이제 그 세리머니와 함께 조금 그런 부분에서 에스케이 선수들은 좀 이게, 이게 이해관계가 사실은 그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바로 이해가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오해가 생긴 게 아닌가 싶네요.
음. 음. 예.
음.
저는 이게 조금, 이건 그냥 제 의견인데, 좀 핀트가 저는 조금 어긋난 것 같아요.
음.
대중들이나 어, 많이 나온 기사들이나. 이게 왜냐면은 어, 당연히 공방률 끝까지 하는 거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 경기에서 에스케이 선수들이 화가 난 거는 끝까지 열심히 한 게 화가 난 게 아니고, 디비가 끝까지 열심히 한 게 화가 난 게 아니고, 두경민 선수가 골을 넣고 세레머니를 한 거랑, 그리고 거기서, 거기서 끝난 게 아니거든요.
음.
그, 그걸 더 보면은 욕설이 오고 가요.
음.
거기서 이제 예, 욕설처럼 보이는 게 오고 가요. 이렇게 조금 그런 충돌을 하면서, 예, 끝나고 나서 이제 서로 선수들 이렇게 충돌하면서, 저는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된 거지, 만약에 그런 게 아니고 세레머니 안 하고 그냥 넣고 그랬다면은 어, 이전에 있었던 아까 말씀하신 에스케이랑 케이씨씨전처럼 아무 그렇게 큰 이슈 없이 넘어갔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언제? 어. 네. 음. 음, 음, 음.
예.
그쵸. 이게 그 동작 세리머니 이후에 약간 선수들 간에 서로 간에 좀 오해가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두경민 선수가 전태풍 선수와 또 최준용 선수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이제 이 사, 사건은 다시 또 잘 마무리가 됐다고 하는데, 어, 이 공방률이 아까 이동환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올 시즌 같은 경우는 상위권 뭐 일, 이, 삼 위가 승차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거의 뭐 영 점 오 게임 차 이렇게 나기 때문에 더 이, 이 양팀 사령탑들이 공방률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게 공방률이 정확히 뭐냐면 이 서로 양팀 맞대결에서 나오는 골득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점수차를, 점수차가 많이 나면 날수록 이긴 팀이 점수차를 많이 내면 낼수록 굉장히 유리해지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 공방, 공방률 때문에 성적이 갈린 경우도 있는데, 이제 이천팔 이천구 시즌에 이상범 감독님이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맡으셨을 때 엘지와 전자랜드 그리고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승, 이 이십구 승 이십오 패로 전적이 동률입니다. 근데 당시에 승자승 공방률에 따라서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칠 위로 밀려나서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지 못했던, 어, 정말 공방률에 의해서 성적이 갈렸던 시즌이 있었거든요.
음.
뭐 그런 부분에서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사실 그 앞서 열린 에스케이와 케이씨씨의 경기에서도, 어, K, 에스케이가 상당히 큰 점수차로 원사이드로 이기고 있었는데 사 쿼터까지 좀 주전 선수들을 빼지 않았죠.
예, 그쵸.
네.
막판까지 계속, 어, 에스케이는 득점을 쌓으려는 모습이었고, 스틸 후에 뭐 이제 속공 득점까지 올리고 막 그랬었는데, 사실 이거는, 이것도 에스케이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가 돼요.
음, 네. 음.
왜냐면 이 전 경기가 군산에서 열린 원정 경기였는데, 그 경기에서 에스케이가 정말 대패를 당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그날 현장에 있었거든요. 끝나고 케이씨씨 관계자들 사이에서 이 승리가 되게 의미가 있다고 얘기 나온, 나온 게 뭐냐면 공방률이에요. 공방률.
그 전에 두 경기가 다 연장이었어요, 에스케이랑 케이씨씨. 그래서 되게 공방률이 되게 미세한 상황에서 그 군산에서 경기를 대승하면서 우리가 공방률 되게 크게 가져갔다. 나중에 동률될 수도 있는데, 어, 순위 싸움 에스케이랑 만약에 하게 되면은 우리가 되게 유리해졌다라고 하면서 되게 흡족했어요, 케이씨씨 관계자들이.
오.
그러니까, 어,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경 감독이 이제 관련해서 언급을 했던 이 에스케이 케이씨씨 경기, 이거 사실 에스케이 선수들의, 에스케이 선수들이 왜 그랬는지 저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그와 비슷한 사례인 이 디비와 에스케이 경기도 좀 충분히 이해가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를 해야, 해야 될 것은, 그러니까 이 이제 뭐랄까 사례뿐만 아니라 그러면은 농구에서 가비지 타임의 불문율은 왜 존재하고 이거는 언제 지켜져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그래도 음.
음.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뭐 편, 편집장님은 이 사컷 가비지 타임에 서로 간에 지켜야 되는 예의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농구뿐만 아니라 그 가- <clears throat> 이런 불문율과 관련된 거는 모든 스포츠에 있는 건데 사실은 뭐 <clears throat> 이유가 있으니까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서 지키는 것들 그 상호간의 예의라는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스포츠맨십에 해당되는 연장선이거든요.
음.
이거는 어, 지켜지는 건 지켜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에스케이한테 이게 내로남불의 예라는 소리가 많이 들렸었거든요. 본인들이 케이씨씨랑 할 때 했던 거는 공방률 때문에 당연한 거고 본인들이 디비한테 당한 거는 불문율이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제 생각에는 이때 십오 일 경기에 에스케이가 디비와 디비가 혹시 동률이 돼서 공방률을 신경 쓴다 자기들과 그거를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쵸.
예, 그거까지 생각을 안 했던 것 같고 그 뭐 지금은 사실 디비가 지금 치고 올라와가지고 순위가 복잡해졌지만 두경민 선수가 복귀해가지고 디비가 이렇게까지 상승세 탈 거다까지 예상한 사람들 많지 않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때는 솔직히 디비가 그 정도 에스케이는 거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아, 게임 다 끝났는데 뭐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한 것 같고 거기에 두경민 선수가 세레머니까지 하니까 아 이거는 지금 우리를 조롱하는 건가? 이런 약간 그런 반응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아마 그 상황에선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몰라도 그 에스케이 선수들한테 우리가 순위가 올라가서 너희하고 동률이 된다면 공방률을 따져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그렇게 했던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면은 그걸 듣고 그 앞에서 우린 그거 이해 못해라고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네.
예, 좀 그런 과정이었고 물론 음, 사실 이슈가 되기도 좋은 쪽이 아니라 나쁜 쪽으로 이슈가 되기도 되기도 했고 그래서 좀 약간 어떤 시각에서는 추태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그렇게 진행을 한 디비 입장도 이해가 되고 에스케이 선수들이 그걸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다면은 아, 이게 뭐지? 라고 조금 불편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이상범 감독이 거기서 뭐 마지막 작전 타임을 부른 다음에 상대 벤치에다가 우리 끝까지 할 겁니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냥 그렇기 때문에 음. 서로 간에 좀 입장이 있으니까 그래서 좀 뭐 보시는 팬들 입장에서는 좀 깔끔한 느낌은 없었겠지만 양쪽의 입장을 다 보면은 아, 이거는 약간 양쪽 모두 이해 가능한 해프닝은 아니었을까. 좀, 좀 이게 뭐 싸운다던가 뭐 이렇게 벌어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경기 중에 어떤 상황 가지고 주먹 다짐을 하거나 좀 폭력 사태가 일어나거나 뭐 이렇게 좀 거친 상황이 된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앞으로 뭐 이런 상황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너무 감정적으로 그럼 끝까지 뭐 가, 뭐, 뭐 최하위 팀이라고 해서 일 위 하지 말란 법 없으니까 모든 경기 끝까지 가비지 없이 가야지 좀 이렇게 좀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좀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면은 아, 그 부분을 좀 이해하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원론적으로 저는 좀 궁금해지는데 이 사례잖아요. 이 사례 때문에 이 가비지 타임 불문율이 상당히 논란이 됐는데 사실 경기장에 팬으로 가게 되면 사 쿼터에 이제 양팀 한 뭐 오에서 칠 점 차 나면은 끝까지 영 초 경기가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 쿼터에 이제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다들 짐 싸세요. 팬분들도 이제 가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진 팀도 이게 뭐 한 번의 공격으로 절대 승부에 영향을 줄 수 없는 상황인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할까?
음, 그쵸.
그러면 점수차가 크게 이긴 팀도 진 팀을 생각해서 살, 살짝 이제 좀 넣을 공격도 안 하고 볼을 돌리는 게 맞느냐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기자분들의 생각이.
음. 근데 저는 불문율이 괜히 불문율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음.
오랫동안 그게 불문율로 자리 잡은 것은 어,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번 케이스는 사실 공방률과 순위 싸움이라는 독특한 케이스, 어, 어떤 독특한 외부 변수가 같이 작용을 했잖아요.
음.
오, 이번 시즌은 아마 케이비엘 역사상 가장 순위 싸움이 치열한 시즌일 겁니다. 가장 팀들 간의 승차도 가장 적고요. 그러니까 그런 독특한 케이스에 해당하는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어, 가비지 타임에, 그러니까 승부가 거의 완전히 기운 상황에서 어, 승부를 가를 수 없는 공격에서는 이긴 팀은 상대 팀의 어떤 입장을 배려를 해서 공격을 안 하고 자극을 안 하는 게 저는 기본적으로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괜히 불문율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다만 이런 상황에서는 충분히 해도 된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어, 불문율 필요가 없네? 없애자.
음.
이거 뭐하러 지켜? 이렇게 가서는 저는 안 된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예.
원 기자.
모서영 기자님 혹시?
예, 저도 당연히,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 불문율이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예, 저는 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또 세레머니나 예, 그런 것들이 조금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음.
사후의, 어, 행동들. 어.
운동을 하면서 힘들고 아드레날린이 좀 분비된 상태에서 막 그래서 좀 더 격한 좀 그런 게 오고 가지 않았나. 예.
음.
음.
그러니까 최근에 케이비엘 선수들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예, 예전에는 뭐 어떤 플레이도 되게 조용조용했고 그냥 무덤덤하게 했어요. 멋진 플레이가 나와도. 근데 이게 뭐 이제 특정 선수들이 분위기를 좀 이끌어가는 부분도 있고, 지난 시즌까지는 아니고 올 시즌부터 유난히 좀 이 세레머니 관련해서 되게 선수들이 적극적이거든요. 진짜 적극적이에요, 솔직히 저는. 그래서 올스타전 이번에 되게 흥행했는데 저는 그것도 사실은 뭐 이벤트 준비 자체가 잘 된 것도 있지만 선수들이 그 이벤트에 맞는 세레모니와 액션들을 되게 잘해줬기 때문에 그게 살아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대본 잘 줘봐요. 연기 못하면 아무 의미 없죠. 그러니까 저는 뭐 선수들의 그 액션들이 연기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것들을 잘 해준다고 생각하고, 그게 그 올스타전에서 선수들이 보여준 그런 액션들이 어, 요즘 선수들의, 요즘 케이비엘 선수들의 어떤 성향, 세레모니에 대한 성향을 반영하는 거라고 보는데, 사실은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그 이제 그런 걸 하는 선수들이 참고하는 게 엔비에이의 세레모니 같은 것들인데, 근데 저는 좀 뭐랄까 한국의 문화에 맞게 조금 정제는 하면서 가져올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세레모니 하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너무 좀, 어, 미국에서 하던데? 좋은 거잖아. 좋아하잖아. 그냥 무작정 따라하는 분위기도 솔직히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는 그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예.
송교창 선수가 그 In Your Face
음.
음.
삼성전에서 하고 예,
그
이관희 선수
이관희
드레이먼드 그린
상대로.
선수를 째려보고 갔잖아요.
세레모니. 예.
아, 근데 그거를 저는 너무 재밌게 봤고 이 당, 당장 이게 기자로서도 스토리 라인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음.
이게 삼성이랑 케이씨씨랑 또 이관희 선수도 있고 그러면서.
음. 음.
그런데 그거를 당연히 저는 팬들도 되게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 그게 오히려 논란이 되더, 되더, 팬들이 논란을 아니 이게 선배가 어, 선배를 이렇게 째려 이러면서 저는 그걸 보고 되게 이동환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게 정제될 좀 필요가 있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그러 좀 조심을 해야겠구나.
그렇죠. 그렇게. 예. 예. 음.
아직은 조금 선수들도 팬들도 이게 받아들이는 게 조금 되게 늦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 팬들은 수용자잖아요.
예.
그 세레모니를 보고 느끼는 수용자들인데, 사실 이게 팬분들이 엔비에이처럼 화려한 거 원하지만은 막상 그런 어, 되게 진짜 엔비에이스러운 세레모니를 보여주면은 적응을 못해요.
네. 네.
예. 왜냐면 그들도 결국에는, 어, 뭐랄까요. 한국 농구 문화를 보면서 계속 응원을 해왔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그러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엔비에이의 세레모니가 정답은 아니거든요. 예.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들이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들은 그냥 최, 세계 최고의 인기 리그이고 그들의 문화 안에서 그게 굉장히 허용이 될 뿐이고, 어, 우리도 그들의 문화 안에서 펼쳐지는 거를 되게 좋아할 뿐이지 한국 문화에 가져와서는 또 달라요. 사실 한국에서 선수들이 성장하는 문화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지금 불문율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세레모니 얘기까지 왔는데 좀 그런 것들을 살짝 한국 스타일에 맞게 잘 선수들이 잘 다듬어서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전 세레모니 하는 건 정말 환영이고, 예, 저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얘기해 봅니다.
근데 이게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예.
원 기자가 말한 대로 불문율 이 사건도 단순히 삼 점만 넣어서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어떤 그 이후의 행동이 사후에 이제 뭐 세리머니나 이런 부분이 서로 간에 오해를 사게 된 건데 그 세리머니 자체가 좀 저는 세리머니나 이런 부분들이 다 상황에 맞게 나왔으면 한다. 정말 뭐 완벽하게 팬분들이 동요하는 그런 상황에서 굳이 이런 걸 해도 되는데 이제 상대 선수를 쳐다보고 막 굳이 약간 이렇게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어떤 대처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배타성과 수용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아까 팬층을 얘기했잖아요.
네.
팬들, 결국 수용하는 팬들의 차이인데 어, 전 약간, 약간 일단 여기서 궁금한 거 하나가 케이비엘을 좋아하는 팬과 엔비에이를 좋아하는 팬이 같은 층인가 봐요.
음.
저는 솔직히 이게 사실 농구뿐만 아니라 축구에서도 K리그 팬과 해외 축구 팬은 같은 층인가 이걸 봤을 때 일단 어, 엔비에이에서 저렇게 멋진 세레머니 하니, 하, 하는 거 왜 한국에서는 우리나라는 왜 저런 거 못해? 라는 얘기 해요. 근데 막상 한국에서 하면은 정말 나는 엔비에이의 가치를 높이 두고 케이비엘은 거기에 포함, 거기에 견주지 못해라고 생각하는 팬 입장에서는 농구도 못하면서 세레머니는 왜 따라해? 짜증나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감히 그걸 왜 따라해? 그러니까 그것도 꼴보기가 싫은 거예요, 사실은. 그럼 야, 정말 케이비엘과 엔비에이를 똑같은 자기의 기대치를 똑같이 보고 이렇게 하는 팬들이 과연 얼마나 많이 있을까, 사실은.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거고, 전 한국형 세레머니다. 한국에 맞는. 글쎄요, 한국에 맞는 세레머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뭐 그러면은. 동방예의지국인데. 그리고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그거예요. 어디 선배를. 그게 사실 그러잖아요. 어디 그런 꼰대 같은 생각을. 그러니까 그게 균일하지가 않거든요. 저는 이게 일단은 팬들의, 팬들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스포츠를 바라보는 어떤 문화의, 결국 문화의 차이인데, 이 문화의 차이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방향은, 가려고 하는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를 봤을 때 그 방향을 보고 점진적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가고자 하는 방향이 결국 선후배 문화를 유지하고 서로 간의 예의를 더 강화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문화를 어떻게 좀 더 가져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팬들이 사실 세레머니를 하는 게 그렇잖아요. 세레머니 하면 팬들이 좋아하니까 한다. 물론 그것도 이유지만 결국 선수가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싫어하는 거 시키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난 세레모니가 너무 싫어. 세레모니가 너무 싫어요. 이런데 이런 선수한테 아니야, 넌 골 넣고 세레모니 안 하면은 득점 취소야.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농구가 사실 국제적인 부분과 우리나라하고는 분명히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농구가 인기 정상을 달리다가 지금 사실 계속 얘기하는 게 어떻게 과거의 영광을 다시 찾을 것이냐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과거의 영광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 농구가 왜 과거보다 인기가 없냐 따질 때 아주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사실 농구는 지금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스포츠 그냥 팬들이 그냥 채널 돌리다가 딱 봤을 때 음속으로 해놓고 보면은 경기를 이해 못한 경우가 많아요. 단순히 공 던져서 들어가면 되지가 아니라 파울이 불리면 왜 끊겼는지 잘 몰라요. 뭐가 파울이야? 아, 저거는 왜 세 걸음이 되고 저거는 왜 안 돼? 이게 어려운 게, 이해하기 어려운 게 많거든요. 근데 그런 팬들 입장에서 이제 뭐 세레머니, 아까 세레머니였지만 다시 이 공방, 이 여기서 나왔던 어떤 그 불문율에 관한 논란으로 가보자면요. 사실 팬들이 볼 때는 그래요. 아니, 이 점 지고 있는 팀이 마지막에 파울로 안 끊어요, 지금. 그쵸? 끊으면은 잘못 끊으면 유파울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파울 작전이 잘 안 돼요. 그리고 피바 룰이, 피바 룰이잖아요, 지금 그게. 그래서 그걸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럴 때도 골을 안 넣던 애들이 이십 점 앞서고 있는 데서 골을 넣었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야, 이게? 왜 여기선 최선을 안 다하고 여긴 최선을 다하지? 그러니까 이제 또 가장 많이 붙이는 거, 아, 저거는 더, 저 토토했나 보다. 이런 가장 좋은 비아냥거림? 이런 게 붙으면서 이게 좀 혼재되고 있거든요. 결국은 이 부분은 그런 부분들, 배타성, 그리고 수용하는 층의 어떤 그런 고민들이 지금 다 있고, <clears throat> 혼재돼서 나타나는 영상, 그 양, 양상이라고 생각을 되고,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는데 결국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어느 쪽이냐라고 본다면은 그 문화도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유도를 해주도록 노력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약간 뭐 이거를 한국형으로 뭐 이렇게 한다. 저는 그 부분은 뭐 이동환 기자가 얘기한 부분이 분명히 이 부분의 논란, 논쟁을 최대한 제어하면서 조금 더 팬, 그 선수들의 좀 적극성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서 한 얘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그게 정답이 될 수 있을까는 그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